한국인 소방관 두 명 오끼나와에서 인명구조 아시히신문. 오키나와의 나하시 소방당국은 이일 나하시내의 상업시설에서 쓰러진 중국인 관광객의 목숨을 구했다며 한국인 남성 소방관 두 명에게 감사장을 주기로 했다고 합니다. 나하시 중앙소방서의 테루아 마사히로 서장은 정확한 판단과 용기 있는 행동으로 고귀한 생명을 구한 공적은 큽니다라고 감사장 증정의 이유를 설명하였으며, 증정을 계기로 악화되는 한일 관계 개선으로 이어지길 기대한다고 했습니다. 시소방국에 의하면 유월 십사일 오후 일곱 시 오십구 분경 돈키호테 국제거리점에서 중국인 남성 오십구가 갑자기 흉부 압박감을 호소하는 의식을 잃고 심폐정지 상태에 빠졌는데 그 자리에 있던 한국인 소방관 두 사람이 인명구조에 나서 목숨을 구했습니다. 남성은 유월 이십일일에 의료기관을 후유증 없이 퇴원했다고 합니다. 두 한국인 소방관은 여행으로 오키나와를 방문했으며 자동 체외식 제세 동기 에이이디를 사용하여 조기에 전기 충격기로 남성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한국 서울에서 이십삼 일 일본인 여성 관광객 둘이 한국인 남자로부터 폭행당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일본인 여성 관광객 폭행 사건 일본 매스컴. 이십삼 일 오전 여섯 시경 술에 취한 한국인 남자 삼십오에 같이 놀자라고 인사를 건넨 남성에게 여성 두 명이 무시하며 떠나자 남자는 야 한국말을 할 수 없는 것인가 등과 함께 욕설을 퍼부으면서 여성의 머리를 잡았다고 합니다. 한국 미디어 와이티엔에 의하면 남자는 여성들로부터 거울을 보고 와라고 들었기 때문에 머리를 잡았다고 합니다. 또 반일 감정 때문에 했느냐는 물음에 그런 건 없다고 했습니다. 한국 내에선 남자를 처벌하라. 이런 행위가 한일 관계를 악화시킨다는 등 남자를 비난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일본에 온 한국인 관광객에게 이야기를 들어보니 정치와 이번 사건을 같이 취급 말라는 말이 들려왔다. 십구 세 한국인 학생 여성은 사건에 대한 정말 개인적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여성이 일본인이 아니더라도 한국인이라고 해도 폭력을 당했을지 모른다. 한일 관계가 악화된 시점에서 일본에 온 것에 대해 별로 두렵지 않았다. 정치와 민간은 별개라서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또 이십오 세 회사원 남자는 이 사건에 대해 주변 친구들도 좀 당황했어요.
단순히 정치 문제에 의견이 엇갈리고 있을 뿐 일본인에 대해서 나쁜 감정을 가진 젊은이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인터뷰에서 임상심리사이며 심리 카운슬러이기도 한 메이데이 대학 준교수는 후지이 야스시 씨는 사건은 개인의 문제로 국가 간의 관계에 연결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지만 이 시기에 이러한 사건을 일으켜버린다는 것이 문제라고 지적합니다.